ON택트 집콕 노래자랑, 노래자랑 결과 및 이벤트 추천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네, 지난 십일월 이십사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총 열두 팀이 참가를 해주셨습니다. 네, 심사 방법으로는 유튜브 조회수, 좋아요 클릭수, 온라인 투표수, 그리고 지역 경로당 어르신 인기 투표 점수를 합산하여 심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지금부터 결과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상에는 김인영님의 염분, 네, 최우수상에는 김주은, 정하윤님의 Don't Touch Me, 네, 우수상에는 신성님의 연모, 거국수님의 보약 같은 친구, 네, 인기상에는 이대홍님의 야생화, 그리고 이성욱님의 씨씨티비입니다. 모두 축하드립니다. 네, 상품으로는 대상의 십 인용 밥솥, 그리고 최우수상에는 전자레인지, 그리고 우수상에 무선 청소기, 인기상에 전기요를 드립니다. 네, 다음으로 온라인 투표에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을 대상으로 사십 명을 추첨하여 온라인 상품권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추첨을 시작합니다. 네, 모두 축하드립니다. 네, ON택트 집콕 노래자랑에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더 나은 발전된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